윈도우에서 FTP 서버 구축하기. 윈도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FTP 서버를 구축해 보겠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우클릭하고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앱을 선택합니다. 선택적 기능을 선택합니다. 아래로 내려서 기타 Windows 기능을 선택합니다. 열린 창에서 아래로 내립니다. 인터넷 정보 서비스를 엽니다. FTP 서버를 엽니다. FTP 서비스를 체크합니다. 아래로 내립니다. 웹 관리 도구를 엽니다. IIS 관리 콘솔을 체크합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FTP 서버가 설치 중입니다. FTP 서버가 설치됐습니다. 닫기를 누릅니다. 이제 FTP 서버를 설정하겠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우클릭하고 검색으로 들어갑니다. IIS를 입력합니다. 인터넷 정보 서비스 관리자 앱을 실행합니다. 왼쪽 창의 항목을 엽니다. 사이트를 선택하고 우클릭합니다. FTP 사이트 추가를 선택합니다. 사이트 이름을 입력합니다. 공유할 폴더를 지정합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다음을 누릅니다. IP 주소를 선택합니다. SSL 사용함을 선택합니다. 다음을 누릅니다. 인증은 기본을 체크합니다. 액세스 허용은 모든 사용자를 선택합니다. 사용 권한은 읽기 쓰기를 체크합니다. 마침을 누릅니다. 기본 설정에서는 영문 파일명만 사용할 수 있지만 한글 파일명을 사용할 수 있게 설정하겠습니다. 사이트를 열고 새로 만든 FTP 사이트를 선택하고 우클릭합니다. FTP 사이트 관리에서 고급 설정을 선택합니다. UTF 허용을 false로 변경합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FTP 서버 설정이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FTP 서버로 접근할 때 사용할 계정을 생성하겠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우클릭하고 컴퓨터 관리를 선택합니다.
로컬 사용자 및 그룹을 엽니다. 사용자를 선택합니다. 오른쪽 창에서 우클릭합니다. 새 사용자를 선택합니다. 사용자 이름과 암호를 입력합니다. 다음 로그인 시 사용자가 반드시 암호 변경해야 함을 체크 해제합니다. 사용자가 암호를 변경할 수 없음을 체크합니다. 암호 사용기간 제한 없음을 체크합니다. 만들기를 누릅니다. 추가로 하나 이상 계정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유 폴더의 권한을 설정하겠습니다. 공유할 폴더에서 우클릭하고 속성으로 들어갑니다. 보안 탭을 선택합니다. 편집을 누릅니다. 추가를 누릅니다. 고급을 누릅니다. 지금 찾기를 누릅니다. 새로 만든 계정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모든 권한을 체크합니다. 적용 후 확인을 누릅니다. 다시 확인을 누릅니다. 이번에는 방화벽 설정을 하겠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우클릭하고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개인정보 및 보안을 선택합니다. 윈도우즈 보안을 선택합니다. 방화벽 및 네트워크 보호를 선택합니다. 방화벽에서 앱 허용을 선택합니다. 설정 변경을 누릅니다. 아래창에서 FTP 서버의 두 개 항목을 체크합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이제 새로운 설정을 적용하기 위해서 FTP 서비스를 재시작해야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우클릭하고 컴퓨터 관리로 들어갑니다. 서비스 및 응용 프로그램을 열습니다. 서비스를 선택합니다. 오른쪽 창에서 아래로 스크롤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FTP 서비스에서 우클릭하고 다시 시작을 눌러줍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FTP 서버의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클라이언트 PC에서 FTP 서버로 접속하기. 현재 컴퓨터는 서버에 접속하려는 클라이언트 컴퓨터입니다. 시작 메뉴에서 우클릭하고 파일 탐색기를 엽니다. 주소 표시줄의 화면에 보이는 형식으로 서버 IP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계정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합니다. 서버에서 파일 다운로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서버로 파일 업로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파일 다운로드, 업로드 모두 잘 됩니다. 서버에 접근할 때 자동으로 로그인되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탐색기에 내 PC에서 우클릭하고 더 많은 옵션 표시를 선택합니다. 네트워크 위치 추가를 선택합니다. 다음을 누릅니다. 사용자 지정 네트워크를 선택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아이디 비밀번호 서버 IP를 화면에 보이는 형식으로 입력합니다. 다음을 누릅니다. 네트워크 이름을 설정합니다. 탐색기에서 바로가기 이름으로 보입니다. 다음을 누릅니다. 마침을 누릅니다. 탐색기에 바로가기가 생성됐습니다. 바로가기를 누르면 자동 로그인이 됩니다. 바로가기를 우클릭하고 바탕화면으로 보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바탕화면의 바로가기로 자동 로그인이 잘 됩니다. 여기까지 윈도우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FTP 서버를 구축하는 방법이었습니다.